전체 다야 이게?
예, 몽땅 다 해서 오만 원.
오만 원. 몽땅.
예, 몽땅 오만 원.
몇 마리야? 줄가자미
방어도 있고 뭐. 종류가 좋아요.
오만 원. 여기는 문어 전문이신가 보다.
예, 아니요. 원래 게장사예요.
안녕하세요. 수산물 사랑꾼 수원맨입니다. 자, 오늘은 이제 주문진 어민시장을 찾아왔습니다. 주문진에 오면 이제 시장이 여러 곳이 있는데요. 대표하는 풍물시장은 양식도 같이 취급하지만 이곳 이제 어민시장은 어민들이 직접 잡은 자연산만을 취급한다는 게 가장 큰 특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 여기 아니고 이제
일단 이곳은 이제 쭉 한번 둘러보면서 어종과 가격 또 알아보고 이야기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홍게가 이렇게 많구나.
시장 바로 앞에 이제 배를 대고 이제 홍게를 내리고 있는 이제 모습인데요. 자, 선도가 상당히 좋아요. 자, 이제 어선에서 내려 이제 바로 시장으로 옮기는 모습을 보니까 믿음이 확 갑니다. 자, 이제 시장 안에 시세를 한번 쭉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금액을 이렇게 다 붙여놓으셨구나. 보기 좋네요. <laughs> 여기서는 회를 어디서 떠요?
뜨는 거는 여기 할복하는 데가 싸요.
할복하는 데가 요 오만 원짜리는 얼마 정도 들어가요?
만 원은 그냥 들어가요.
만 원?
팔천 원에서 만 원.
팔천 원에서 만 원 정도? 비슷하네, 저쪽하고. 활복비가.
대신 저긴 양식이잖아요.
예, 그렇죠. 예.
여긴
아니, 활복비가, 활복비가.
그가 근데 여기는 여기 바닥에 잡아오는 것만 팔잖아요.
예.
고기가 다양하진 않지만 신선하죠.
그렇죠.
유튜브 하세요?
예? 아, 예, 예.
이것 좀 찍어가지고.
문어, 아니, 근데 요즘에 문어가 굉장히 많네요, 여기.
요즘 문어가 싸요.
원래 여기가 문어가 일 년 내내 하는 거예요.
예. 와, 지금 피문어잖아요, 이게. 십팔만 원짜리. 몇 킬로 정도 되는 거예요, 이게?
오 킬로그램 오백, 오백,
오 킬로그램? 오 킬로그램 오백. 이거 육만 원이면 이건 한 이 킬로그램 정도 되겠네요?
이 킬로그램 가까이 되고요.
홍보 좀 많이 해주세요.
예, 감사합니다. 네.
목소리까지 나와요.
목소리요? 네, 나와요.
홍보 좀 많이 해주세요.
네. <laughs> 네. 와, 참복이네. 저 돌삼치는 저거 얼마씩이에요?
사이즈별로 다 틀려요.
와,
오만 원짜리도 있고 뭐 팔만 원짜리.
사이즈, 사이즈 정말 좋다 이거.
사이즈가 다 틀리잖아.
아,
키로 한 오백 되는 것도 있고 키로가 안 되는 게 있고 이런 거는 살이 좋아서.
야, 이거 살 좋다.
예, 이런 거는 너무 좋죠.
그런 거 한 오만 원 정도 한다고요?
아니, 더 비싸죠 얘는.
더 비싸다고? 얼마 정도예요, 이게?
이거는 팔만 원까지 해드릴게요.
팔만 원?
네. 이런 거는 살이 오.
이시가리, 줄가자미,
네, 살이 방어도 있고 뭐.
예, 오만 원.
종류가 좋아요, 다. 근데 좋은 거예요.
골뱅이 만 원, 이만 원.
만 원, 이만 원. 어떤 게 만 원짜리예요?
작은 거, 제일 작은 거.
요게?
예, 예.
시장은 세단장에서 이제 깔끔하고요. 대부분 가격표를 표시해 두셔서 일일이 물어보지 않아도 되니까 이제 물건 고르기가 좀 편리한 것 같습니다.
줄가자미가 지금 철에 많이 나오네, 여기. 예, 와. 이 정확하게 이 복 이름이 뭐예요? 요거, 요거. 청복.
다 칠복 이게 정확한 명칭이에요.
까칠복. 정확한 명칭. 요 지금 줄가자미는 얼마씩 판매하시는 거예요?
지금 이게 제가 얘기했는데 지금은 제가 파는 건 십이만 원인데 원래는 그 가격이 나오면 안 돼요. 원래는 지금 그 가격이 한 팔만 원대가 나오는 게 맞아요. 아까만 본인이 가져가는 게 아내가 경매 가격을 십몇만 원씩 가져가니까 아내 때문에 가격이 올라요.
아, 가져가시는 분들이 경매가로 높여서 가져가니까.
그래서 가격이 비싸요. 원래는 지금 여름이라 그냥 팔만 원이 맞죠.
그렇지.
걔네가 팔, 구백 그램이니까 한 팔만 원, 칠만 원이 가격. 원래는.
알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 야, 대게가 이게 한, 한 대야 요 금액대로 판매하시는 거예요?
네, 맞아요. 네, 더 드려요.
이건 만 원. 여기 대게 전문인가 보네.
문어도 먹어봐요.
여기는 문어 전문이신가 보다.
네, 아니요. 원래 게장사예요. 장군내라고 유명해요, 원래.
아, 예, 알겠습니다.
금어기가 있어서 그때만 팔아요.
이거 그냥 산책이에요. 요거는 우럭이고 참우럭이고.
와, 이거, 어, 이거 뭐지 이게?
얘는 뭘까요? 얘는 돔입니다. 혹돔.
혹돔, 아, 혹돔. 근데 혹이 좀 덜 났다.
혹돔이라고 돔이. 예, 돔 종류입니다.
예, 다른 거 혹이 이렇게 많이 났던데.
여기 조금 덜 났어요.
예, 덜 났네.
오, 잘하시네.
예. 예. 이거는 얼마씩 판매하는 거예요?
어떤 거요?
좀, 좀 혹돔.
혹돔 요건 팔만 원.
예.
요거는 칠만 원. 갑이 조지 십오만 원.
우럭은 칠만 원. 십오만 원.
광고 좀 해주세요.
예, 알겠습니다. <laughs> 고등어는 얼마야? 만 원. 여기 만 원. 어, 이거 참소라는 지금 얼마씩 판매하는 거예요?
참소라. 요거는 오만 원짜리야.
요, 요 하나가?
요거 네네네.
한 바구니가?
이게 양이 많은 거.
어.
독도새우 있어요.
야, 독도새우.
네.
이건 얼마씩 판매하시는 거예요?
그냥 여기서 이쪽에서 그 잡아온 거니까 좀 저렴하게
마리랑 판매하는 거예요?
그거, 그거 다, 그거 다 칠만 원.
다. 칠만 원이요? 어. 깨끗해졌다, 어민시장이. 안녕하세요. 어민시장 엄청 깨끗해졌네요. 그래, 그냥 싹 해갖고, 예. 아, 보기 좋네요. 예. 삼만 원, 오만 원, 십만 원. 네. 여기에 추가로 더 주신다고? 그래, 알겠습니다. 예. 근데 지금이 홍게 철이에요? 지금부터 언제까지예요?
유월, 유, 아, 오월 말까지.
저, 아니, 지금 저 칠월이잖아요.
그러니까 내년 오월 말까지.
내년 오월까지? 이 금어기 언제죠?
유월, 유월 일일부터 칠월 십 일.
일 일부터 저 칠월 십 일까지 한 달 정도. 그 기간만 빼놓고는 계속 이렇게 홍게가 많다는 얘기잖아요.
네, 네. 이거 십만 원짜리 오만 원.
전체 다야, 이게.
예, 몽땅 다 해서 오만 원.
오만 원, 몽땅.
예, 몽땅 오만 원.
몇 마리야 되는 거야, 뭐.
열 마리 넘어요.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털 고동이라고도 얘기하고 털 소라라고도 얘기하고.
이거 진짜 맛이 좀 어때? 이거 한번 먹어봐야겠다, 이거.
중에서는 제일 하급이에요.
옥중에서 제일 하급. 그래요.
최고 하급이에요.
자, 이렇게 이제 어민시장을 쭉 둘러봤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역시 이제 어민시장에 오니까 자연산 해산물들로 넘쳐났습니다.
아, 좀만.
자, 이제 홍게 제철이 사, 유월인 걸로 생각하면은 이제 금어기가 끝난 지금 이제 수율이 어떨지 이제 확실치는 않습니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혹시라도 이제 갑각류를 드실 때는 선도에 따라 수율이 다르니까 살아있는 것을 사드시는 걸 추천해 드리고요. 자, 오늘 이제 주문진의 멋진 풍경을 끝으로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시는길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